자, 여러분, 세미 46레벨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특성도 가운데, 밑에 이렇게 좋습니다. 이 스킬을 안 찍기는 했는데요. 데미지 딜은 제가 물던전 공략을 해가지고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찍고 놀라 있으니까 놀라 리더 버프로 게임을 한다면 당연히 좋겠죠, 딜은. 지금부터는 이 캐릭 PVE 한 후기, 던전 공략 시도를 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게 없다면 던전에서 사용하기 좀 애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공격을 받은 후, 공격할 때 말고요. 몬스터나 다른 캐릭이 공격을 할 때 얘가 살아남으면 회피 상태를 획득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레일라 이거 영상을 한번 만들었죠. 얘를 쓸 때 진짜 개꿀로 사용을 했던 게 이거예요. 이거 회피 상태 때문에 얘가 어둠이고 속성 관계로 딜을 덜 받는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확실히 버텨주더라고요. 물론 얘 같은 경우에는 갑옷 파쇄, 물리 방어력 마이너스 시키는 거, 이거 용도로 데려가기는 했습니다. 혹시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는데요. 샬롯이랑 이런 게 상당히 좋다고 해도 35렙 대 45렙 이런 식으로 하이레벨 상위 던전 몸 비틀어서 깨는 거, 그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콧구멍 파면서 깨는 거 아니고요. 그때 레일라 리더 버프 활용해가지고 루아네스 넣고 몸 비틀어서 깬 거예요. 다시 얘로 오면 얘는 그 회피에다가 맹세 사륙 상태 이게 또 있습니다. 시전자로부터 받는 피해 20%, 얘한테 받는 피해가 증가되죠. 여기에다가 디버프를 보유한 자의 첫 공격을 회피한다. 이게 있습니다. 이거 던전에서도 발동이 되더라고요. 물론 무한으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런가 봐요. 회피 또는 액티브 공격으로 적 처치 후 모든 스킬을 쿨 타임 초기화. 쿨 타임 초기화가 계속되면 좋겠는데 맨 처음에 환영사살, 맹세의 사륙 이거 걸고 공격을 하면 반격을 안 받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로 스킬 초기화가 되고요. 다음 공격 때 한 번 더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턴이 지나기를 기다려야 돼요. 근데 그때 요게 있죠. 광역 공격을 맞든 아니면 탱커가 없을 때 얘가 반격을 맞든 그런 경우에 회피 상태 획득, 이것 때문에 스킬 초기화 쿨 타임 동안 한 턴 충분히 벌 수 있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오늘 한 건데요. 이거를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 환영사살을 쓰고 이제 얘가 디버프가 걸렸죠. 여기 스킬을 썼으니까 여기 버프, 물리공격력, 치명타 확률 증가, 이게 3랭이라서 8%예요. 그 다음에 공격을 하면 자, 한 방 탁 때리는데 얘가 반격을 다찌로 피하죠. 만피 상황에서. 근데 이건 있었습니다. 얘가 고정 피해를 입히거든요. 이 고정 피해, 이거는 회피가 안 되더라고요. 회피 발동된 다음에 이미 피가 깎여 있었다. 이 정도 피, 여기에서 저걸 활용해서 회피가 터졌다고 해도 고정 피해로 피다는 거에는 죽습니다. 지금 상대 몬스터가 50이고 제 세미가 45렙이에요.
45렙 룬 작업을 안 한 상태입니다. 15레벨 룬, 10레벨 룬 이거 섞여 있는 상황에서 try를 하고 있는 거예요. 50레벨 던전. 그 상황에서 피가 한 대 맞으면 이 정도 단다. 특성 가운데하고 아래만 넣었을 때 위까지 다 투자를 하면 확실하게 데미지는 조금 더 줄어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 던전을 어떻게 갔나를 보시면 여기 탈진 캐릭이 없습니다. 피콕을 데려갔죠. 하필이면. 탈진이 없을 때 저 정도가 단다. 탈진 디버프를 거는 패시브라던가 일반 액티브 스킬로 그런 캐릭과 같이 가면 조금 더 생존력이 극대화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경군도에서 이거를 팔더라고요. 위력의 가죽 갑옷, 푸른 송곳. 이거 저 600개 모아놓은 거 그걸로 바로 샀는데 행동 종료할 때 갑옷 파쇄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레일라, 갑옷 파쇄, 리더 버프 반각용으로 데려간다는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것까지 장착을 시킨다면 생각보다 던전에서 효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거 잘 보면 55레벨 룬 던전 카운터 속성이 아닐 경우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기본 특성이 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어차피 다른 속성 딜러들 특성을 전부 다 풀로 찍어주고 랭크가 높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저 랭크의 특성을 가운데와 위아래 하나만 줬을 때에는 활용하기 좀 힘든 측면이 불가피하게 생길 거예요. 그 측면에서 본다면 어차피 카운터 속성을 슬슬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 던전 공략용 이런 걸로 PVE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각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카엘 같은 캐릭이 없다면 이거 추가 이동 획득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스토리 부분, 차원의 경계, 반짝이는 거, 바닥 먹기 그런 측면에서 충분히 쓸만하기는 할 거예요. 단 그때는 리더 버프가 문제겠죠. 개인적으로 놀라라던가 주인공을 활용을 한다면 놀라 리더 버프, 주인공 리더 버프 받아가면서 게임 플레이 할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직은 초반이기는 합니다만 충분히 던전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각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이거 샬롯으로 간 거 아니고요. 피콕, 놀라 이렇게 갔습니다. 놀라는 전무도 없어요. 피콕은 얘 속성 상관이 없죠. 데미지를 더 많이 입고 딜도 역상성 이런 것보다는 덜하기는 합니다. 이 룬 세팅으로 간 거예요. 매하고 전투도끼. 저 같은 경우는 주인공도 안 키웠고 헬센도 안 키웠고 카펫 6랭인데 일단 특성을 안 찍었거든요. 이 상황에서 번개 딜러가 하나 반드시 필요한데 그 자리를 세미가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또는 놀라, 세미, 카펫 이렇게 세 마리 활용을 할 것 같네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